안녕하세요. 태권조이입니다. 지금 아침 8시예요. 오늘 그 병원에 진료 보러 가는 날인데요. 그러니까 수술하고 처음 진료, 말하자면 이제 수술 결과를 보러 가는 날인데, 어제 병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오늘 혹시, 그러니까 지금 그 병리학과 교수님이 계속해서 조직 검사한 내용을, 그러니까 조직 예, 그쵸. 조직을 떼어낸 그 조직을 지금 계속 검사 중이다. 그런데 결과가 아직 안 나왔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오후 6시에 결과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알 수 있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 <laughs> 내일 진료에 못 온다. <laughs> 그러면 내일 진료에 못 오면 이제 다시 언제 오면 되는지 연락을 주겠다. 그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쫄고 답답하고, 그래서 아니 무슨 혹시 문제가 있나요? 제 검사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보통 아까 수술하고 2주 후에 외래가 잡히는데 좀 빨리 잡힌 편이어서 이제 순차적으로 하다 보니까 아직 결과가 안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재차 물어봤죠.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직 그 시간이 너무 같아서 결과가 안 나왔다는 얘기인가요? 그랬더니 이분이 <laughs> 문제가 있다고 하면 검사를 했는데 혹시 문제가 있으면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하고 그러면 내일 진료를 못 받을 것이다. 그런데 이제 집이 의정부시니까 갑자기 내일 전화를 드리면 너무 당황할 수 있고 오는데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미리 하루 전에 전화를 드린 거고, 검사에 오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내일 아침 <laughs> 9시에 전화를 하겠다. <laughs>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너무 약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료 못 가면 또 검사 결과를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것도 답답하지만, 아니 혹시 무슨 안 좋은 소견이 나왔나? 막 이러면서 쫄잖아요. <laughs> 근데 이분이 제가 너무 걱정할까 봐 그랬는지 아직 9시가 안 되는데 지금 전화 주셔가지고 예정대로 오면 된다고, 진료로 오면 된다고 이렇게 전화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검사는 안 받아도 되는 상황인 거죠. 뭐가 됐든 어쨌든 검사 결과는 오늘 이제 교수님 만나 뵈야지 정확한 건 알 수 있지만 어쨌든 진료를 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자꾸 웃음이 나냐면 정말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이 암 환자의 인생이요. 정말. 그래서 지금 도시락을 싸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러고 있던 차에 전화를 주셔가지고 또 신나게 지금 도시락 싸려고 <laughs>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암 환자라서 아무 식당에나 갈 수 없기도 하지만 네, 또 코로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서울대병원 그 이제 친구가 알려줬는데 암병원 4층에 하늘정원인가 뭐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도시락을 먹으려고 이제 도시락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제 서울대병원이 대학로에 있다 보니까 뭐 누구라도 같이 식사하자고 부르면 식사할 친구들은 많이 있어요. 대학로에 배우들도 많이 있고 후배들도 뭐 이제 기다리고 있다, 같이 밥 먹자고 뭐 맛있는 거 사주겠다 하는 선배님들도 계시고 언제든지 전화만 달라 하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제가 코로나 때문에 <laughs> 지금 암보다 코로나가 더 무섭거든요. <laughs> 며칠 전에도 그 토요일이었죠. 지난 토요일 날 제가 비타민 주사 맞는 병원이 너무 멀어서 동네에서 어떻게 어렵게 어렵게 수소문을 해서 갔는데 그 병원에 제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남자 환자가 왔는데 간호사분이 갑자기 막 당황을 하시면서 열 있는 환자가 왔다고 어떻게 하냐고 막 이러니까 알려주시더라고요. 이제 원장님이 선별진료소로 보내라 이래서 내보내는데 38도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타민을 믹싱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점심 먹고 오겠다고, 그러니까 원래 이제 너무 웨이팅이 길어져서 점심 먹고 오려고 나온 건 맞아요. 다시 점심 먹고 다시 오려고 나온 건 맞는데 나오면서 와, 저 병원을 내가 다시 갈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렸죠. 선생님, 저 오늘 안 가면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믹싱한 <laughs> 비타민 주사는 그날 바로 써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는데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 열 있는 환자가 왔다고 하는데 그 환자가 확진을 받으면 물론 제가 감염이 되는 것도 두렵지만 사실 뭐 감염되는 거야. 제가 뭐 정말 손 잘 씻고 하면 뭐 공기 중에 감염은 없다 하니까 뭐 근데 여튼 그것도 부주의하면 위험한 거기도 한데 감염도 감염인데 저 확진자 동선에 제가 거기서 비타민 주사를 맞고 그 동선에 걸리게 되면 서울대병원에서 저를 받아주겠냐고. 전 정말 그게 제일 무섭거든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이 주사를 그냥 폐기하겠다고. 이 원장님이 되게 따뜻한 분이셔가지고 편한 대로 하시라고, 마음 편한 대로 하시라고. 암 환자는 마음 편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냥 저희가 폐기하면 되니까 충분히 이해하니까 오늘 안 오셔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원래 성격이면 이렇게 남한테 뭔가 손해를 끼치는 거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갔을 텐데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지금은 나를 먼저 생각하자 이런 마음으로 그냥 이기적으로 안 가버렸어요. 그 정도로 지금 저희 병원에 이렇게 무사히 가는 것도 너무 다행스럽고 또 코로나도 되게 무섭거든요. 네, 그래서 <laughs> 지금 이제 그 전화를 받고 신나게 거기서 이제 그 하늘정원에서 혼자 도시락 먹어야지 하면서 <laughs> 도시락을 지금 야채 샐러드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네, 김밥도 못 샀고요. <laughs> 아무튼 지금 좀 오늘도 또 제가 좀 흥분돼 있어가지고 그 전화 받자마자 지금 제가 녹음을 하는 거라서 막 또 횡설수설 하는데, 네, 다녀와서 다시 경과, 수술 결과, 네, 좋은 결과를 말할 수 있게 되길 바라며 도시락 준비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